SK하이닉스가 인수한 옛 인텔전자 낸드부문 솔리다임은 3일 처음으로 Solid State Drive SSD 제품을 내놨다고 합니다. 제품명은 솔리다임 P41 플러스로 정해졌으며 신제품은 일상 업무와 게임을 병행하는 PC 사용자의 최고의 성능과 가치를 전달한다는 게 솔리다임 설명으로 PIA 4.0 인터페이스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SSD는 낸드 메모리 기반 정보 저장 장치이며 단품 낸드에 컨트롤러 같은 주변 장치를 더해 성능을 높이면서 안정적이고 용량이 큰 기업용 SSD는 주로 데이터 센터 서버에 들어가고 컨트롤러는 컴퓨팅 시스템의 메인보드와 운영체제가 낸드 메모리를 저장 장치로 인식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돕는 칩입니다. 솔리다임에 따르면 새 제품은 최대 4125MBs의 순차 읽기 속도를 갖고 있으며 144단 3차원 낸드 플래시에 기반하며 ME 2280 form factor를 지원하고 용량은 512GB, 1.2TB 두 종류가 준비되었습니다. SSD와 함께 제공되는 솔리다임 시너지 소프트웨어는 드라이브 상태, 모니터링 도구와 storage 드라이버, 윈도우 애플리케이션을 포함하고 storage 드라이버는 이용 패턴을 파악해 우선순위가 높은 데이터를 찾아내고 중요 항목을 캐시에 저장하며 또 드라이브 용량이 가득 찰 경우에도 데이터를 빠르게 읽어들이고 해당 소프트웨어는 솔리다임 홈페이지에서 무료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솔리다임 P41 플러스는 게임을 하든 사업체 관리를 하든 사진 편집을 하든 놀라운 성능을 발휘하는 것이 특징으로 혁신적인 소프트웨어를 기반으로 하는 탁월한 가격 대비 성능과 우수한 사용자 경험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SK하이닉스가 솔리다임을 인수하고 다양한 낸드가 시도되고 신제품으로 성장을 견인하길 바랍니다. 솔리다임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